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KGM 정재윤 대리입니다. 이제 3월달 토레스 판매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일시불로 구매하셨을 때 KGM 70주년 페스타 기념으로 해서 100만원 KGM 포인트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할부로 가셨을 때는 무이자 선수금 40% 내시고 최대 2년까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금리 2% 선수금 40% 내시고 최대 5년까지, 그리고 금리 4%에 선수금 20% 내시고 최대 5년까지, 그리고 전액 할부죠. 이제 5% 금리에 최대 6년 72개월까지 가능하시고요. 전달과 달리 달라진 게 뭐냐면 우리 토레스 같은 경우는 1, 3, 5% 금리였어요. 근데 이번 달 같은 경우는 1%씩 올랐죠. 그래가다 보니까 금리가 조금 오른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1%가 어떻게 보면 작으면 작을 수도 있고 크면 클 수도 있지만 달에 납부하시는 비용 같은 경우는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KGM 봄맞이 특별 한정 차량에서는 9월 이전 생산 차량 같은 경우는 100만원 포인트, 10월부터 11월 생산분까지는 80만원 포인트, 그리고 12월 생산분까지는 50만원 포인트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로열티는 전달과 달리 두 대째와 세 대째 동일하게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전시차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이제 대리점에 있는 전시차가 매출 취소 차량이라고 우리 고객님께서 구매하시려다가 구매가 안 돼서 전시를 해놓는 차량, 이런 차량 같은 경우를 매출 취소 차량이라고 해놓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0만원 DC가 되지 않습니다. 전시차 할인은 10만원 밖에 안 되는데 이 10만원조차도 되지 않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토레스 구매 문의는 정재윤 대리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재윤 대리였습니다.